이거 위험하지 않으시겠어요?
괜찮아. 아, 항시 다니는 건게.
아, 이거 타고 가시는 거예요?
아, 이 뗏목을 타고 가야 배까지.
아버님 조심하세요.
괜찮아요.
와, 대단하십니다, 진짜. 와, 어떻게 저렇게 가죠? <laughs> 야, 이게 실화야? 와, 대단하십니다. 와, 어떻게 올라가시려고. 아, 옆으로. 이야, 올라갔어요. 와. 아, 저렇게 배를 타시고 가시는 거구나.
가면 안 되고. 이러.
습니다. 보드로 상황을 검토하겠으며 그에 따른 출항 장소와 연령 등을 선장에 감사합니다.
파도가 생각보다 높아요, 선생님.
네, 오늘 좀 상당히 좀 날씨가 좀 바람이 불어가지고 바다가 좀 높아요. 네, 거의 다 도착했어요.
자, 바람 부니까 돛 좀 달고.
이게 뭐예요, 선생님?
예, 바다 돛입니다, 돛.
아, 돛이요?
예. 바람 불으면은, 예, 배를 이게 정렬을 맞춰주려고, 파도를 맞춰주려고 지금 이게 달고 있는 거예요.
야, 이런 배에도 이렇게 돛을 달군요.
예, 돛을 달아야 제대로 고기를 잡아요.
아, 이래야 고기 잘 잡혀요?
예, 그러면.
와.
그래야 정확한 포인트에 들어가서 고기를 잡을 수가 있어요.
한순간에 요뚜가 됐네요, 배가요.
예, 그러죠.
<laughs>
자, 너무나 간격을 또 가까이 있지 말고 좀 떨어지세요. 자, 올릴 때는 그 감지 마시고 이거 앞으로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그냥 땅에 놓으시고 자리에 놓으세요. 땅에다. 가봐요, 한번 돌아다녀봐. 내 고기가 안 나오는 거 돌아다녀봐. 잘 하고 있는가 봐봐. 한번 가봐, 얼른 나가봐. 나 잘 하고 있는가 잘 봐봐. 가봐. 잘 하고 있는가 봐봐.
아, 말 잘 듣는데요? <laughs> 오, 축하드립니다. 야, 나오네요.
네, 아이고, 한 30cm짜리 두 마리 잡았네.
아,
봤죠? 내가 잡았다. 근데 봐봐,
아,
고기는
입질이 어땠어요?
그냥 툭 걸었어요.
아, 뚝뚝거렸어요? 오, 잡았다! <laughs> 오, 진짜 나오네. <laughs> 야, 나왔어, 나왔어. 야, 축하드립니다.
바다가 그냥 그 전체적으로 고기가 있는 데가 아니라 이렇게 포인트에 그 고기가 있는 거라.
아, 포인트예요.
아, 오래 하다 보니까 다 알고 있죠.
아, 그냥 인간 내비게이션이네요.
네, 1타 2피입니다. 1타 2피.
테이크 쌍그림 왔어요. 오, 야, <laughs> 와, 크다.
없다.
대물입니다, 대물.
대물, 대물.
대물인데?
사자, 사자. 손맛 어떠세요?
모르겠어요.
<laughs>
야,
미끼는 뭐 드셨어요?
지렁이요.
아, 지렁이요? 아, 지렁이도 잘 나오네, 큰 게.
야, 야,
아, 사이즈 큰다. 아니, 소리 없이 잡으셨어요, 개우럭을요. <laughs> 와.
그냥 넣어, 그냥 넣어. 그냥 이렇게 넣으면 돼. 형이 빨리 들어.
네, 야.
이렇게 들어. 들어봐. 이거 들고 찍어.
왜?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개우럭이, 개우럭. 엄청, 예, 개우럭이, 개우럭. 이야, 축하드립니다. 네.
아니, 소리 없이 잡으셨어요. <laughs>
근데 이것이 왜 줄이 끊어져 버렸어, 다. 아, 여기 하면서 내가 묶어줄게.
아, 다시 매듭하시면 됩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아, 그냥 이렇게. 이게. 이놈도 끊어져 버렸는데? 어? 아니, 그럼 안 끊어졌어. 이게. 아니, 이거 낚시 끊어져 버렸네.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치면은, 이게 보통 원투형이랑 뭐 이런 거에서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매듭 치면 안 빠져. 절대 안 빠져. 이 매듭 한번 치면은.
<laughs>
봤지? 저렇게 해서. 아, 아니, 선부당은 사로잡고 나는 바늘만 묶어주고 있으니 이거 뭐냐고.
아, 고수님은 바늘만 묶고 계신 거예요? <laughs>
그 바늘 담당이야. 나 이게 뭘 해야 되는데.
창래 바늘 담당이고.
어디 가나 공통점이 있네요. 바다 가면은. <laughs> 고수님은 항상 안 잡으시더라고요. 못 잡으신지. <laughs>
그거 제일 못 잡는 거예요. 그게. 원래? 예. 원래 제일 못 잡았어.
아, 우리 부선장님 멀미하신가요? 부선장님 멀미나셔요? 어? 아이고, 멀미나셔?
아, 우리 부선장님 멀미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멀미하는 것 같아요. 멀미해요?
더 젊어 보이세요.
아, 나이 엄청 많이 먹었어요.
지금 죄송하지만 어떻게 되시는지.
지금 65번이에요.
정말 65반이세요?
네? 네.
떠들어봐.
아니 우유빛깔 <laughs> 피부가 50대 초반으로 믿겠는데, 네, 따로 비법이란 게 있을까요?
<laughs> 그래요?
동안 같은 게?
비법은 다른 건 없고, 바다에 나갔다 오면은 그 바닷바람에 까칠하니까 그 잠잘 때 크림을 많이 바르고 자요, 얼굴.
아, 크림을 많이 발라요?
예.
그럼 젊을 때부터 관리하셨던 건가요?
예, 젊었을 때부터 계속 유지를 한 거죠.
아, 그래요?
예.
맞습니다.
오, 놀래미. <laughs> 작지만 잘 잡으시네요, 그래도. <laughs> 마리수 장원입니다. 작은 거. <laughs>
미끄러우는데?
오늘 다들 처음 오셨다는데 너무 잘 잡으시는 것 같아요.
이게 여기 잘 나오네요, 이게.
아, 이게 다 선장님 운전 실력 덕분인가요?
앞만 봐도 포인트를 잘 잡아주시니까.
아, 선장님이 포인트 잘 잡으셨, 그러셨구나.
그렇죠?
이게 선장님이 28년 동안 기록한 포인트랍니다.
와.
<laughs> 또 잡으셨나 보다.
그냥 포인트네.
다른 배는 못 잡고 다 저렇게 가네요, 그냥. 우리만 잡네요. 아, 바람 보니까, 예.
용왕님! 다시 해봐. 용왕님!
대주면은 뭐 초보들도 다 잡게 돼 있어요.
아, 이게 28년의 그 경력 그 내공이 무시 못하네요.
그러면 예.
그냥 여기는 선생님한테 맡기면 초짜들 와도
와서 초짜도 그냥 잡는 거지.
그냥 넣으면 나온다. 느나네 그냥.
너무 나오죠. 너무 나와.
<laughs>
다시 잡아당겨야지. 줄이 많이 나갔으니까. 선장이 맞추지요. 줄이 너무 많이 나갔잖아요. 다시 잡아다녀. 걸렸어 지금?
걸렸어. 지구 잡았습니다. 지구.
저기 바람 부니까 배가 밀려가니까 선장이 맞춰줘야 하는데 선장이 안 맞춰주고 <laughs> 낚시하는 사람들 보고 줄을 땡기라고 한 거예요. 아, 우리 배는 잘 가고 있잖아요 지금.
그래. 네.
<laughs> 잘 가고 있는데.
저희 배는 이렇게 잘 잡고 있는데요. <laughs> 아, 역시.
그래서 돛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 도시요.
예, 돛다면 바람대로 그대로 가니까 뭐 가는 거지.
아,
다른 배들은 밀려가지고 안 되잖아요, 저게.
저런 배는 돛이 없네요.
예, 돛이 없어서 밀려서.
아, 밀리네요.
예.
밀어. 방생! 에이.
아니, 어떻게 우리 고수님께서는 작은 것만 잡으세요?
방생! 방생! 자, 저는 옥돌 펜션 이거 3년째 오고 있어요. 3년째.
3년이요?
네.
옥돌 펜션 3년째 오신 거예요?
네. 한 번도 실망한 적이 없습니다. 와서.
실망한 적 없어요?
네. 그래서 매년 오고 있습니다.
야, 이러다 선장님하고 사귀시겠어요.
매년.
<laughs> 아, 사모님하고 친해요?
선장님하고는 안 친하고 사모님하고 친합니다. 음식을 너무 맛있게 해줘요.
<laughs> 아, 음식이 맛있어요?
네. 맛 보려면 옥돌 펜션으로 오세요.
아, 이렇게 매년 오세요?
네, 매년 와요.
여기 옥돌 오면 좋은 장점 한 가지 뭐 있어요?
밥.
밥이요?
밥이 맛있어.
첫 번째,
선장님 화이팅!
화이팅! 많이들 잡으세요!
이제 은퇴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국방장님, 장관님 저기 이제 은퇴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옳죠, 옳죠.
와! 이야, 장원이다!
야,
옥돌 펜션 화이팅! 아, 예, 아, 축하드립니다. 우리도 좀 잡아보자. <laughs> 야, 우리 선글라스맨 조사님 잘 잡으시는데. 와, 크다! 놀래미.
와, 38cm.
아. 야, 어떻게, 선생님 어떻게 딱 보면 아세요, 사이즈를요?
알죠, 알죠. 딱 하도 해보니까 그냥 여기 나 기본 사이즈는 38cm.
<laughs> 예. 아. <laughs> 방생각 축하드립니다.
큰 거 안 나오네.
원래는요, 고수는 한 방입니다. 아시죠?
아, 희한하네.
막판에 큰 거 한 마리 잡으실 거예요.
희한하죠.
고수님 화이팅! 와, 엄청 커. 와, 와, 장어, 장어! 두 마리 엄청 커. 와, 야, 놀래미가 완전 이거 농어 사이즈가. 와, 축하드립니다.
와, 이놈 크다.
이야, 발 한번 대봐요, 발.
예?
발 한번 대보세요, 발. 이야, 발보다 더 커요, 고기가. 이야.
와, 씨. 창나에 봤지?
이야, 축하드립니다.
네, 철수하겠습니다.
장어 어느 분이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한 몇 마리 잡으신 것 같아요? 20마리요?
아, 예, 20마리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역시 낚시꾼입니다. <laughs> 아, 이번이요? 몇 마리 잡으셨어요? 17마리? 이야, 많이 잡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와, 흡족하시게 좋은 추억 만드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네.
여기다 뭉쳐야지.
다 많아, 다 많아. 오늘 고생했어. 고생하고. 싸먹기래.
와, 많이 잡았네요. 한 바퀴를 잡았네요. 아니, 오늘 처음 하신 분, <laughs> 한 분.